그 현장에서 그랬던 거고 제가 그랬다. 그 말을 잘 들으세요.
음.
제가 언젠가 나문희 선배가 하는 거 보고 제일 잘한다 그랬다 그랬대, 그랬잖아, 그랬대잖아요.
네네네.
그러니까 말까지 더듬네.
네.
아, 제일 누가 섭외했어?
잘 지내세요? 그 이후로.
나문희 선배하고 너무 잘 지내죠. 그 나는 그녀가 하는 연기에 박수를 치고 그녀도 또 나를 보면 그 나한테도 반말 한 번 안 해요.
어. 음. 음.
그래갖고 난 여정 씨가 이번에 하는 거 너무 좋았어. 이렇게 서로.
아, 아.
그리고 너무 좋을 때 내가 언젠가 뭐 노희경 작품을 너무 잘하셨어요. 나문희 선배가요.
네네.
제가 전화 걸었어요. 너무 잘 봤다고, 너무
어.
아하.
좋았다고.
그럼 지금 저 노, 저 노희경 작가가 이간질하는 거네요.
그치요? 저런 게 이간질이야. 아마 나문희 씨 다 잊어버렸을 수 있어.
이간질이야. 그렇죠.
그런데 저렇게 지금 이제 와서 그런 얘기를 하네. 더워라.
네. 죄송해요. 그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아주 냉정하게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서 저희 셋을 보면서 이렇게 좀 <laughs> 평가를 하시고 계실 것 같아서 좀 두렵기도 합니다.
아, 나 무슨 비평가도 아닌데. 아, 속으로?
아예 그래도 네,
예, 예.
속으로는 하죠.
속으로. 그러니까요.
아니, 근데 나만 그래요? 여러분도 그럴 거 아니에요? 나를 보면서 속으로. 그렇지 뭐 나만 그러나?
네. 어. 그러면 뭐 말 나오신 김에 따끔하게 이렇게 한, 한 말씀씩 좀 해주시죠.
따끔하게 좀, 지, 좀, 좀 지적 좀 해주세요.
그런 건 안 하죠.
아, 끝나고
<laughs> 어디서 하시게요?
안
뒤에서 하시.
뒤에서, 뒤에서.
하려고요. 뒤에서.
뒤에서 하시.
아, 뒤에서 하실 때, 그때 촬영을 좀 하자고요.
예. 네.
근데 나는 늘 이경규 씨의 조크를 굉장히 좋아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 솔직하고 이렇게 못돼 처먹은 것 같은 거가 좋았어요.
너무 힐, 너무 힐링이 된다.
<laughs> 아니, 그 사람들은 정말 그렇게 하면서 이경규 씨를 보면서 힐링이 될 거예요.
어.
우리가
그러니까요.
그렇죠.
화를 잘 못 내잖아요. 나름 다.
네. 그렇죠.
컨셉을 잘 잡으셨어요.
네.
<laughs>
우리 김제동 씨는 어떠세요?
그러니까 네.
오늘?
김제동 씨는 나는 그때 어, 좋았어요. 윤도현의 러브레터하고 그럴 때 참 좋았어요.
네.
그 스탠드업 코미디언이라고 그러나?
네.
막 이렇게 서갖고 막 하는 거가 새로운 스타일의 개그맨이 나타났다 그랬는데 어느 날인가서부터 그렇게 자꾸 명언을 말씀하시기 시작하더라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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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아, 저 사람 저거 하지 말아야지. 어.
아이고, 내가 다 힐링되네. 아이고, 내가 다 힐링되네.
정말 네.
진짜 해주고 싶어가지고. 너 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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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
아, 그, 아, 아무도 말 안 해줬어요, 그걸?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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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돌려, 돌려가.
돌려가면서,
예, 돌려.
네.
돌려가면서 하면 몰라. 무슨 소린지.
네.
자기 좋게 알아들어요.
맞습니다.
어.
그래서 그걸 그만두고 전국을 돌면서 토크 콘서트를 시작해서 다시 스탠드업 코미디 쪽으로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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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요. 나 그래서 토크 콘서트를 한다는 소리는 들었고, 거기서도 또 명언을 남발하나.
네.
아니야?
괜히.
아, 우리 저 애진 씨가 예능하는 건 어떻습니까?
어, 좋아요.
음, 처음에 제가 무슨 용기를 갖고 저걸 했을까 그랬는데 보니까 자기 캐릭터를 어떻게 잘해갖고
네. 네. 네.
네네.
잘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네네네. 예, 예, 예.
그래서 잘 하는 것 같은데.
음.
해줬죠.
같은데 하셨는데.
네, 같은데, 같은데, 네, 같은데.
같은데.
음, 같은데 신인 아이들을 보면 참 좋은 거가 걔네들은 정말 아무 데서도 오염이 안 된 애들이 나와서 하는 거가 참 부러워요. 그렇듯이 얘가 아직은 이, 이런 오염이 아직 안 된 거잖아요.
네네.
아니, 더럽다는 얘기가 아니고.
네.
<laughs> 이, 이게 이제 이, 이분들은 프로고 얘는 아직 아마추어로 생각하죠.
알았어요. 우리가 오염, 오염균이니까요.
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, 그러니까 자연히 자꾸 하게 횟수를 거듭하게 되면 자신감 생기고 그 다음에는 조금 이제 자신감 생기면
네네.
네.
놀게 되고 놀다가 보면 이제 여유 생기면서 이제 딱 가르치고 이러기 시작하면 이제 그거는 이제 가는 거죠.
네네네. 가는 거죠.
예, 그게 참 우리 다가 다가 위험하잖아요.
그렇죠.
그게. 예.
아.
그래서 저- 정말 말씀을 잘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예.
하시고 난 다음에 제가 뒤에서 씹을게요.
예. <laughs>
아니 근데 씹히는 거가 당연하지. 오만 사람이 다 날 좋아하면 나 일찍 죽어요. 왜냐하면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. 어떻게 나를 다 좋아해 이 세상 사람이. 그것도 문제죠. 예, 예.
맞습니다. 네네네.
그러니까 이- 지금 이, 이런 내용하고 똑같은 걸 아주 고상하게 꾸며놓은 명언이 생각나는데 안 할게요.
자, 그래서 이제 그,
마지막으로 노희경 작가님께 쓰시대요.
또 해.
마지막.
예.
<laughs>
뭐 에스비에스하고
아, 대박 치고 가네요.
사람들은 선생님이 상당히 끼가 있고 연기를 잘하고 타고난 배우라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제가 아는 선생님은 끼는 없어요.
계약했어요?
<laughs> 그리고 타고난 배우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선생님을 너무나 존경.